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는요. 이게 브라질 현지에서 직접 만들고 또 출판하고 판매까지 하는 아주 흥미로운 사전입니다. 포르투갈어 일상용어 사전인데요.
아, 네네.
원래는 이제 한국인이 브라질 포르투갈어를 배울 수 있도록 주제별로 엮은 건데 이게 또 반대로 브라질 사람이 한국어를 배울 때도 유용하게 쓸 수 있도록 만들어졌다는 점이 좀 독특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당신이 혹시 언어나 뭐 문화 교류 이런 데 관심 있으시면 주목해 볼 만한 자료인 것 같아요.
네, 이게 단순한 뭐 단어 목록 이런 게 아니고요. 특정 주제나 그 상황 속에서 어휘가 어떻게 쓰이는지 거기에 초점을 맞춘 되게 실용적인 접근 방식이 눈에 띄죠.
네, 맞아요. 특히 이게 한국어랑 포르투갈어, 그러니까 양방향 학습자를 다 염두에 두고 브라질에서 직접 만들었다는 점이 중요해요. 그게 이 사전에 어떤 현장감이나 좀 독특한 관점을 주는 것 같습니다. 언어는 결국 맥락 속에서 살아있는 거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이 사전이 구체적으로 어떤 점들이 좀 흥미로운지 한번 같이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네, 좋습니다.
우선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역시 그 주제별 구성이에요.
아, 네.
뭐 가족관계 명칭부터 시작해서 사람, 직업, 신체 부위, 또 뭐 일상활동, 취미, 패션, 건강까지 진짜 생활에 필요한 주제는 거의 다 있는 것 같아요.
정말 폭넓게 다루고 있네요.
네. 예를 들면 그 가족 호칭 같은 거 보면요. 한국어의 언니나 누나는 포르투갈어로 irmã mais velha, 그러니까 나이 많은 여자 형제 이런 식으로 풀어서 설명해주고 또 여동생은 irmã mais nova, 나이 어린 여자 형제 이렇게요.
아, 그런 세세한 구분까지.
네. 반대로 또 포르투갈어 tia라는 단어 하나가 한국어에서는 뭐 큰어머니, 작은어머니, 숙모, 고모, 이모 엄청 많잖아요.
그렇죠. 다 다르죠.
이걸 다 포괄한다는 점을 딱 명시해놨더라고요. 양쪽 언어의 차이를 좀 명확하게 보여주려는 그런 노력이 보이죠.
그런 접근이 말씀하신 대로 연상작용을 통해서 기억에도 도움이 되고요. 또 언어를 좀 더 뭐랄까 체계적으로 이해하게 돕는 면도 있는 것 같아요. 특히 그 직업 섹션에 보면 배관공, encanador이나 타이어 수리공, borracheiro 같은 정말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단어들이 있더라고요.
네.
이걸 보면 아, 이 사전이 단순 학습서를 넘어서 진짜 브라질 현지에서 실제 생활에 필요한 어휘를 알려주려고 하는구나. 짐작할 수 있죠.
그러네요. 정말 생활 속에서 딱 필요한 것들을 짚어주는 거죠. 그런가 하면 아까 잠깐 얘기 나온 것 같은데 눈치 있잖아요. 한국 문화 특유의 개념.
아, 네, 눈치. 어렵죠, 설명하기.
네, 그걸 또 포르투갈어로 설명하려고 시도한 게 흥미로웠어요. 아시잖아요. 그 상황이나 다른 사람 기분 같은 거 빨리 파악하는 그 미묘한 감각.
그렇죠, 그 느낌.
이걸 뭐 medir com os olhos, 그러니까 눈으로 재다 또는 perceber intenções de alguém, 누군가의 의도를 알아차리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놨더라고요.
와, 바로 그런 그 문화 특정적인 개념을 번역하려고 시도했다는 것 자체가 많은 걸 좀 시사하는 것 같아요. 완벽하게 번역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보여주기도 하고 동시에 이제 두 언어 사용자들이 서로를 이해하려고 노력한다는 증거이기도 하고요.
맞아요.
이런 부분이야말로 진짜 단어 암기 그 이상인 거죠. 문화 이해의 영역으로 들어서는 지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좋은 게 각 단어에 실생활 예문이 붙어있다는 점 같아요.
네, 예문 중요하죠.
네. 예를 들면 애 키우는 게 참 힘들다 라거나 아, 요즘 또 많이들 얘기하는 성격 유형 지표 있잖아요.
아, MBTI요?
네. MBTI가 어떻게 되나요? 이런 아주 현실적인 문장들이 있으니까 단어 쓰임새 익히는데 정말 유용하겠더라고요.
맞아요. 훌륭한 예문은 단순히 뭐 문법적인 용례를 보여주는 걸 넘어서서 그 언어가 사용되는 사회의 어떤 현재 모습, 관심사 이런 걸 반영하잖아요. MBTI 질문 같은 건 정말 요즘 젊은 세대들의 대화 주제를 잘 보여주는 거죠.
그렇죠. 또 안부 전해주세요라는 한국어 표현에 대해서도 mande meus cumprimentos나 아니면 mande lembranças 같이 여러 가지 자연스러운 포르투갈어 표현을 제시하는 방식, 이런 건 실제 소통할 때 상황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어떤 유연성을 길러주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기본적인 뭐 색상, 숫자, 요일 이런 건 당연히 있고요. 대화할 때 진짜 중요한데 자칫 놓치기 쉬운 거 있잖아요. 그러게, 아무튼 같은 그런 담화 표지들.
아, 네. Discourse markers.
네. 그런 것까지 되게 세심하게 다루고 있다는 점도 인상 깊었어요. 와, 이런 것까지 신경 썼구나 싶더라고요. 그렇죠. 담화 표지들이 대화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만들고 또 감정적인 뉘앙스를 전달하는 데 아주 필수적이거든요. 이런 요소까지 포함했다는 건 이 사전이 단순한 어휘 목록 제공을 넘어서서 실질적인 대화 능력을 키우는 데 중점을 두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대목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함께 살펴본 이 브라질 제장, 포르투갈어 일상용어 사전은요, 정말 단순한 단어장을 넘어서는 것 같아요. 주제별 접근 방식이나 현실적인 예문을 통해서 한국어와 브라질 포르투갈어 사용자들이 서로의 언어뿐만 아니라 그 일상 문화까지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도록 돕는 아주 흥미로운 시도로 보입니다. 당신의 언어학습 여정에도 어떤 신선한 자극이나 또 유용한 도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사전에 선택된 단어들, 그리고 분류하는 방식, 또 제시된 그 예문들 속에는 어쩌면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어떤 문화적인 가치관이라든지 소통 방식의 특징 같은 것들이 숨겨져 있지는 않을까요? 언어학습이라는 게 결국 그 언어가 담고 있는 문화의 지도를 읽어나가는 과정이라는 점, 이걸 기억하면서 한번 탐구해 보시면 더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